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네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은 솔로몬의 궁전이죠. 솔로몬의 궁전이 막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죠. 그래서 대략 성전을 포함해서 대략 한 20년이란 시간 동안 솔로몬이 건축을 했습니다. 이 20년이라는 시간은 솔로몬 통치 기간의 절반, 딱 절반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마치는 것에 대해서 솔로몬은 오늘 어떻게 했다고 표현되어 있냐면 1절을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에 성전과 왕궁이 있었다는 거죠. 여호와의 성전도 왕궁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이 아니라 솔로몬이 자기 자신이 원하는 대로 건축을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솔로몬 시대의 특징이 그렇죠? 뭐가 많이 나오냐면 숫자가 많이 나오죠.
계수하는 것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건축도 규모가 막 해서 몇 규빗이냐 막 이렇게 그런 건축의 규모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냥 건축을 했으니 그에 대한 기록, 그냥 그것에 자세히 기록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닌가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뿐만 아니라 봉헌식을 하는데 솔로몬이 얼만큼 드렸다, 제물의 숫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3장 1절 문제도 있고 성전의 봉헌식에 많은 제물을 두고, 그렇죠? 정말 힘을 다해서 주님을 섬겨야 된다, 정말 애써서 남김없이 아낌없이 드려야 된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4장을 통해 말씀드릴 때 솔로몬의 하루 식량이 너무 과하다는 거 말씀드렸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에 대해서 지금 솔로몬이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숫자, 규모의 기록이 많은 것으로 보아 솔로몬은 그 숫자와 기록에 대해서 관심 있는 왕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숫자와 규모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이 없나요? 그렇죠? 교회 몇 명이 예배를 드리는지 중요하지 않다 여길 수 없죠. 교회 시설에 대해서도 중요하지 않다 여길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 숫자와 교회 규모, 잘 갖춰진, 잘 건축된 건축물에 관심이 없습니다. 솔로몬이 건축한 것을 보고 많은 봉헌식으로 드려진 제사, 제물에 대해서 내가 솔로몬으로 인해서 기뻐한다, 제물에 대해서 흡족하시는 하나님의 언급이 열왕기나 역대기 어디에도 없습니다. 성전이든 왕궁이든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처럼 건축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궁이나 성전이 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계획으로 건축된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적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축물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성막을 지을 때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 성막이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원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의 모습이 어떤 규모고 얼만큼의 규모고 이런 성전을 물어봤다면 아마 달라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다윗도 솔로몬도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것, 그 이면에는 사실 그들 자신의 위한 것도 있었습니다. 저 왕궁을 잘 지었습니다. 다윗 왕궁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언제 지어졌는지, 사울 때 지어졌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다윗은 그렇게 고백을 했단 말이죠. 백향목 왕궁에 비해서 하나님의 벽화가 있는 장막을 보니 좀 초라해 보였다는 거죠. 마치 지금 교회 본당에 스크린도 놓고, 그렇죠? 네. 좋은 음향 시스템도 잘 갖춰놓고, 하나씩 하나씩 교회의 어떤 변화들이 모이죠. 근데 담임 목사님의 목양실이 여러분 최고급 텐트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렇죠? 우리 담임 목사님의 목양실은 최고급 텐트야 라면서 자랑하실 분 여기 계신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 목양실이 최고급 텐트라고 자랑할 분이 없다는 거죠. 교회에 왔는데, 어떤 분이 교회에 왔는데, 그렇죠? 교회 손님이 왔는데 저 텐트를 보면서 뭐라고 물어봤을 때 저기가 목양실이다. 그렇죠? 어떻게 목사님을 텐트에 모실 수 있나라는 이야기를 사실 우리는 듣고 싶지도 않죠. 그러니까 고대 시대의 왕궁에는요, 항상 옆에 왕궁과 버금가는 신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신전은 사실 장막이었던 거죠. 텐트였어요. 태평성대를 이루는 시대, 이스라엘이 가장 번영했던 그 시대에 여러분 이스라엘의 신전이라 여겼던 곳이 장막, 그냥 텐트라고 한다면 여러분 왕의 체면을 생각해서도 성전은 이들에게 분명 필요했습니다. 솔로몬은 출애굽기에서 성전을, 성막을 지을 때 알려주신 것처럼 성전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사실 물어봐야 됐던 것이죠. 근데 그런 것 없이 솔로몬이 원하는 대로 건축 사업을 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냥 허용하셨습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하고 싶은 일을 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어쩌면 건축에 미쳐있는 솔로몬을 기다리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셨는데 어떻게 나타나냐면 기브온에 나타나신 것처럼 이라고 말씀되어 있어요. 여러분 기브온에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열왕기상 3장의 이야기인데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은 그때예요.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브온에 나타나시고 오늘 본문에 처음 나타난 게 아니었어요. 언제 나타났는가? 6장에 보니까 6장 11절에 보니까요, 성전 건축을 시작할 때 나타나셨어요. 제가 새 번역으로 6장 12절, 13절 읽어드릴게요. 새 번역으로. 드디어 내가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구나. 내가 내 법도와 율례를 따르고 또 나의 계명에 순종하여 그대로 그것을 지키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바를 네게서 이루겠다. 또한 나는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그들 가운데 함께 살겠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건축이 시작할 때 나타났지만 뭔가 하나님과 확실한 만남처럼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지혜를 구할 때는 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임하심이 명확했다는 거죠. 그러나 6장에서는 하나님 말씀이 임할 때는 솔로몬의 마음과 생각이 건축에 집중되어 있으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시 나타나셨다고 했어요.
6장처럼이 아니라 빼도 박도 못하게 3장처럼 지혜를 구했던 것처럼 나타나셨다라고 성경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3장처럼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은 6장처럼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의 4절인데요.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많은 제물을 드렸는지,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좋은 성전, 화려한 성전을 건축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 새벽에 와서 예배하는지, 많은 액수의 헌금을 드렸는지에 관심이 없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관심은 성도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한 마음과 바르게 행하는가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여호수아 때처럼 순종하는가 불순종하는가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5절을 보니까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다음부터 나오는 조건부의 말씀이죠. 6절 7절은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그러니까 공들여서 쌓은 성전 하나님께서 던져버리시겠다고, 내 말씀대로 안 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죠? 오늘 말씀 본문 이후에는 어떤 일이 있냐면 15절 이하에는 또 뭔가 건축을 하기 시작해요. 솔로몬이 20년을 건축했는데 또 시작을 하고요. 그 건축에 계속 건축을 하다 보니까 나라의 국고가 아무리 풍족했어도 좀 돈이 많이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가 또 있냐면 그렇죠? 두로왕 히람한테, 그렇죠? 여호수아 때 약속으로 그 제비를 뽑은 땅, 아셀 지파가 받은 땅, 갈릴리 땅을 이방 왕에게 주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시적인 건축이 아니라 삶을 온전히 하고 바른 내면을, 우리의 신앙을 건축할 것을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는데 이방 왕에게 약속의 땅을 주면서까지 저 담보대출을 받아서 다시 건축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기대하는 솔로몬의 삶의 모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관심은 여전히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에 관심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결국 7절, 8절, 9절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백성들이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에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규모와 숫자는 사람의 관심이고요. 우리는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빙자하면서 또 믿음을 빙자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이루는 것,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솔로몬 같은 마음이 있다면 다시 이 시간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요. 다시 우리 마음을 온전히 바로잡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바르게 행하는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왕궁과 성전이 마쳐지고 다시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셔서 말씀을 따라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행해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내 마음에 원하는 것에 집중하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내 삶에 나를 드러내려고 애쓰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드러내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우리 마음에 나의 내면을 온전히 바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을 건축하는 성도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